지금 밖에 한 네 개 정도, 다섯 개 정도요. 밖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완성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이 아이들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면 이제 냉장고가 이제 더 시원하게 저기 작아졌어요. 큰 통. 긴 오이 오십 개를 준비해 봤어요. 제가 하는 방법은 또 다르잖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송냉이에요. 오늘요 이렇게 오이장아찌 오십 개를 한번 담아 보려고 해요. 이렇게 몇 년씩 두어도 무르지 않는, 음, 저만에 담는 저기 있어요. 시집에서 이렇게 담아서 먹어요. 그래서요, 재료가요, 음, 소금이 두 컵 반 정도요. 이렇게 그냥 뿌려 주시면 돼요. 손에다가 나중에 김치통에다가 옮기면 돼요. 지금 이렇게 뿌려 주시고요. 물엿을 네 컵 정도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놓으셨다가 이제, 이제 이따가 한, 한두 시간 있다가 또 한번 뒤져보면 돼요. 네 컵 정도요. 컵으로 하시면 돼요. 되게 쉬워요. 이거요, 이제, 어, 사가지고 와가지고요, 이렇게 식초물에다가 뽀독뽀독뽀독 씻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씻고요, 이렇게 꼬다리도 다 땄어요. 이렇게 해갖고 놔두셔가지고 한두 시간 있다가 뒤집어서 내일 아침에 다시 이제 김치통에다 가지런히 넣으면, 어, 오이장아찌는 끝이에요. 끓여붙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소금은 그 대신에 이제 두, 두 컵 반 정도 컵으로 들어가야만이 맛있는 저기 오이장아찌가 돼요. 그래서 아주 그냥 몇 년씩 둬도 괜찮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가지런히 담으면 돼요. 이제 절거져 가지고 이제 수분이 나와서 이렇게 날씬해졌어요. 키다리처럼. 그렇게 해서 옮겨 담았어요. 오이장아찌가요, 이제 삼, 사일 되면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 큰 것을 이렇게 지금 아직 덜 됐잖아요. 얘는 삼 일 된 거예요. 저는 삼 일 된 거를 저는 이렇게 사실 냉장고에 보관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컵 반 저기 뭐야 소금 넣었어요. 그리고 어 저기는 뭐예요? 물엿은 네 컵 정도 넣었어요. 네 컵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여섯 컵 넣어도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냉장 보관하면 이게, 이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부피가 많고 그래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 가지고 두 분류돼서 넣어요. 이게 하나는, 이게 하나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위에 몸통은 이제 별도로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요. 보이시죠? 지그자그로 이렇게 통에다가 비닐을 넣게 되면은 이게 뜨거운 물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용기도 깨끗하고 계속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지그자그로 넣으시면 돼요. 쉬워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부피가 다 나갔잖아요. 그냥 숭덩숭덩 쓸면 돼요. 그래갖고 이제 끝부분은 이렇게 구멍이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이렇게 냉장 보관하실 때 여기다가 아무것도 넣지 말고 이제 이게 이렇게 물 이렇게 한 물은 넣지 마시고 여기다 물엿을 조금만 더 넣으면 여기서 수분이 더 나와서 아주 오래도록 먹어도 아주 쫄깃쫄깃 맛있어요. 이게 아삭아삭해요. 그래 되게 맛있어요. 음, 여러분들도 음, 이렇게 넣게 되면 부피가 많아요. 그래서 드실 때 그냥 반을 이렇게 갈르세요. 갈라가지고 이렇게 넣잖아요. 이렇게 지그자그로. 그러니까 이제 드실 때는 이제 이쪽 부분은 이제 나중에 드셔야 돼요. 이제 아직도 이제 냉장고 가서 조금 숙성돼야 되고, 이 아이 끝부분은 계속 바로 이렇게 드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차곡차곡 하게 되면 냉장고 정리도 잘 돼요. 그래서 오래도록 보관할 수 있어요. 이 위에다가 이제 물엿을 좀 넣으시면 돼요. 드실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 여기에 있는 물 이제 수분 빼고 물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속에요, 이제 물엿을 이제 기호에 따라 적당히 조금씩 부어야 돼요. 이게, 이게 지금 두 컵 반 정도 되는 저기 용량이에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부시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어, 이 아이들이요, 이제 이런다고 이제 달진 않아요. 물엿이기 때문에 절대 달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 아이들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싸가지고 냉장 보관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오래도록 드실 수 있어요. 왜? 군내가 나지 않아요. 이 물 속에다가 그냥 냉장 보관하셔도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약간의 군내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물엿으로 수분을 뺀 거고 소금하고 소금 저기 물엿밖에 안 넣었잖아요. 그런데 또 이 아이들은 또 물엿을 넣게 되면 더 꼬들꼬들 막 아삭아삭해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드실 수 때마다 맛있어요. 근데 이제 물김치를 해서 드신다 그러면 음, 그것도 맛있어요. 근데 각자의 알아서 드시면 돼요. <laughs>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알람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